자, 그러면 오늘 계시록 6장 1절에서 2절까지의 말씀, 계시록 6장 1절에서 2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이에 내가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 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우리 지난 시간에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을 바라보았던 요한에 대해서 나누었고요. 그는 어린 양의 손에 쥐어진 두루마리를 펼 자가 이 땅에 없다는 사실에 이제 통곡을 하였죠. 그런데 일찍 죽임을 당한 모든 능력과 부와 권세를 지닌 오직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 두루마리를 펼 수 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윽고 네 생물과 24 장로들은 이제 주님을 찬송하며 새 노래로 노래합니다. 5장까지의 이제 내용이었고, 이제 오늘 6장인데, 이제 계시록 6장에서 드디어 이제 그 봉해졌던, 그러니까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이 두루마리를 펼 자가 없다고 했는데, 이제 이 두루마리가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펼쳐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어린 양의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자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와 같이 소리를 칩니다. 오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들 읽으셨는데 오라 하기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때 활을 가진 흰 말을 탄 자에게 면류관이 주어지고 그가 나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 했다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흰 말 탄 자가 등장을 해요. 이 흰 말 탄 자가 이제 뭐 주석이나 이런 걸 보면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기도 하고 천사를 의미하기도 하고 또 어떤 당시 전쟁을 할 수 있는 어떤 강한 왕을 이제 역사적인 어떤 왕을 상징하기도 하고 또 뭐 적그리스도를 상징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그 상징적 의미를 해석을 하기도 하는데, 그리고 나서 흰 말 탄 자가 등장을 하고 이제 둘째 인에서 붉은 말, 뭐 셋째 인은 검은 말, 넷째 인은 청황색 말, 이렇게 이제 말이 이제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각기 말들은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걸 상징이라도 하는 것처럼 이제 보이는데, 그들은 각각 자신의 임무를 이제 말의 색깔을 통해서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 흰 말 탄 자는 활과 면류관을 가지고 이제 이기려고 한다는 거예요. 계속 이기려고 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 내용도 여러분 성경에 이제 구약을 보면은 또 비슷한 모습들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상 가운데 이제 말이 등장하는 그런 구절이 있는데 바로 스가랴서 6장을 보시면 이제 말이 등장을 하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스가랴서 6장 1절에서 5절인데 내가 또 눈을 들어본즉 네 병거가 두 산 사이에서 나오는데 그 산은 구리산이더라. 첫째 병거는 붉은 말들이, 둘째 병거는 검은 말들이, 셋째 병거는 흰 말들이, 넷째 병거는 어룽지고 건장한 말들이 매였는지라. 내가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하늘의 네 바람인데 온 세상에 주 앞에 서 있다가 나가는 것이라 하더라. 넷이라는 표현, 네 생물, 여기서도 지금 네 바람 이런 표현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넷이라는 숫자를 성경에서 좀 강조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 스가랴서의 내용 또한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 경고, 그리고 구원을 담고 있는 책입니다. 스가랴 6장에서 나오는 이제 이 말의 환상을 지금 제가 읽어드렸잖아요. 흡사하게도 계시록에 나오는 흰말, 붉은 말, 검은 말 이런 게 이제 등장을 하고, 근데 계시록과는 달리 청황색 말이 아니라 어룽지고 즉 알록달록한 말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스가랴는 천사에게 묻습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제가 지금 본문 읽어드렸죠. 이걸 현대어 성경으로 한번 5절을 다시 읽어드릴게요. 천사가 내게 설명해 주었다. 그들은 온 세상의 주인이신 여호와 앞에 서서 지시를 받고 지금 세상의 사방으로 임무를 수행하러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개념으로 보면 어떤 천사의 개념으로도 우리가 이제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각 말들이 어떤 천사의 개념으로도 볼 수 있는데 또 다르게 보면 사실 그 말들도 어떤 의미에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까 왜냐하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을 하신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오셔서 공생애 사역을 하셨잖아요. 병을 고치고 귀신 쫓아내시고 가르치시고 이런 거 하셨는데 궁극적으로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선포하러 오셨죠. 그래서 예수님이 그 말씀으로 세상을 심판하시고 또 말씀으로 구원하시고 결국 이제 그게 십자가를 통해서 이제 나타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네 천사라는 개념도, 그러니까 네 사방, 뭐 네 생물 이런 표현들이 나오면서 이 말이 등장할 때도 뭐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역사적인 어떤 인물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사람들이 해석을 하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궁극적으로는 이제 말씀으로 이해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 말이 있는 병거는 무언가 하나님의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나가는 말들이라고 설명을 하는데, 다시 계시록으로 돌아와서 이제 흰 말 탄 자를 한번 이제 보려고 합니다. 자, 그는 전쟁을 상징하는 활을 가졌고요. 동시에 승리자, 구원자가 얻는 면류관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계속 이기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강력한 어떤 그 전쟁을 할 수 있는 강력한 누군가가 등장해서 뭔가 계속 전쟁을 벌이고 그 전쟁 속에서 이기는 것처럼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요. 또 다른 의미로 보면요. 이 지금 면류관에 대한 이야기가 여러분들이 6장 2절에 보시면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가서 이기고 또 이긴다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그 면류관의 개념을 뭐 이제 어떤 뭐 왕관을 썼다, 뭐 힘이 있나 보다, 왕인가 보다 이렇게도 볼 수 있지만, 사실 제가 이제 계시록 여러분과 나누는 이제 제가 중요하게 여기는 거 오늘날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에 대한 말씀을 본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성경 구절들을 찾아서 읽어보는 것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1장 12절을 보시면요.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야고보서에서 면류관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 이 면류관은 누가 얻게 되냐 하면 시험을 참고 모든 시련을 견뎌낸 자에게 바로 주님을 사랑하는 그들에게 약속된 생명의 면류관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이 야고보서의 말씀과 굉장히 흡사한 내용이 계시록 3장에 이미 나눴던 말씀에도 등장을 하는데 이걸 한번 찾아 읽어볼까요? 계시록 3장 10절 11절입니다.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뺏지 못하게 하라. 여기도 보면 인내의 말씀이 나오고 면류관에 관한 말씀이 같이 나오죠. 이 말씀이 빌라델비아 교회를 향한 말씀인데 여기도 이제 면류관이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야고보서와 같이 그들에게 인내의 말씀을 지켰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들은 말씀을 통해서 시험을 면하게 한다고 기록되어 있는데 그 앞에 내가 너를 지켜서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보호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시험에 지지 않고 이기게 된다라는 의미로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기도문 할 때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런 표현이 있죠. 사실 여러분, 기도라는 게 기본이 예수님이 하신 기도라면, 여러분 예수님이 기도를 하셨는데 그 기도 안에 모든 내용이 다 들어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주기도문을 이렇게 외우는데 그 기도 안에 예수님의 모든 중요한 진리들, 그리고 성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될 것들은 그 안에 다 들어가 있겠죠. 근데 거기에서 예수님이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시험에서 이기는 거는 저와 여러분들의 힘이, 저와 여러분들의 어떤 능력이나 힘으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여기 지금 본문의 말씀처럼 내가 너를 지켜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뭐 찬양도 낮에 해가 밤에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뭐 이러면서 하나님이 너를 지키신다고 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켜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시험을 견디고 이길 수 있는 이제 은혜를 주신다는 거죠. 우리가 그런 어떤 힘과 능력을 이렇게 소유해서 그것들을 거뜬히 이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런 것들로부터 우리를 이렇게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면류관을 하나님께서 빼앗기지 못하도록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겠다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계시록 6장에서 흰 말 탄 자가 전쟁과 정복을 상징하는 활, 그리고 인내와 시련을 이겨낸 자들이 받는 면류관, 그리고 그러한 자들의 특징인 환난과 시험을 이기는 이김, 이런 표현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가졌고 또 이기고 이기더라, 이런 얘기를 하면 이게 다 우리가 종합해서 생각해 보면 영적인 어떤 전쟁으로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흰 말이 물론 우리는 이제 그냥 이렇게 눈에 보이는 그냥 이렇게 전쟁으로만 생각할 수 있지만 성도들에게는 이제 영적 전쟁으로 이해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에베소서 말씀에 너희가 전신갑주를 취하라고 하는데 뭐 방패 사고 칼 사고 진짜 투구 사서 전쟁할 준비하라는 게 아니라 그런 믿음이라든지 뭐 의의 흉배, 그다음에 뭐 있죠? 진리의 띠, 그다음에 뭐 그런 이제 전신갑주에 대한 말씀들이 있잖아요. 성령의 검, 뭐 이런 말씀들이 있는 것처럼 그런 영적인 전쟁을 지금 묘사하고 있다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사실 네 생물이 오라고 명령했던 흰말을 탄 자가 누구인지 우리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그를 통해서 성도가 지녀야 될 구원과 믿음의 요소들을 소유해야 한다는 거죠.